사랑의 하나님, 한 주가 지나갑니다. 일이 남았을지라도, 마음이 급할지라도, 열매가 없을지라도, 애쓰고 수고한 자신에게, 견디고 감당한 자신에게 고맙다 말하게 하소서. 괜찮다 말하게 하소서. 잘했다 말하게 하소서. 원망하거나 서글퍼하지 말게 하소서. 자책하거나 무력해하지 말게 하소서. 주눅들거나 속상해하지 말게 하소서. 갑갑하거나 답답해하지 말게 하소서. 살아온 나를 사랑하게 하소서. 살아갈 나를 기뻐하게 하소서. 살아온 날이 감사하게 하소서. 살아갈 날이 소중하게 하소서. 강해서 불의한 나라와 사람들을 봅니다. 가져서 무례한 나라와 사람들을 봅니다. 그들의 힘과 소유를 두려워하지 말게 하소서. 약해도 의로움이 떳떳함 있게 하소서. 없어도 의연함이 구별됨 있게 하소서.
그들의 방식으로 저희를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들과 다른 방식으로 저희를 보이게 하소서. 오며 가며 보는 것이 위로와 힘이 됩니다. 높고 푸른 하늘, 밤하늘의 별, 같은 듯 다른 공기, 아기의 방긋 웃음, 아이의 제잘거림, 함께하는 벗, 마주잡는 손, 모두에게 허락하신 은총과 신비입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